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증거되는 일을 위하여 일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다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고 손에 잡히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보다 먼저 항상 앞서 행하십니다. 우리가 다 깨닫지 못했을지라도, 우리가 다 순종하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이루고 계십니다. 사도행전의 역사가 바로 그러한 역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 세상에 어떻게 퍼져나갔는지, 그리고 어떻게 퍼져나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울과 바나바는 일 차 선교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에 돌아왔을 때 율법도 함께 지켜야 된다는 유대 지도자들에 의하여 예루살렘에서 회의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회의에서 내려진 중요한 결정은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어서는 안 된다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이란 하나님이 택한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한 예비적 과정으로 주신 것일 뿐이지, 율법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며 율법으로 우리는 의롭게 될 수 없으며 우리는 율법으로 온전히 순종하여 의롭게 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였기에 이제 이방인들에게는 율법의 짐을 절대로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중요한 결정을 한 것입니다. 교회가 이런 결정을 했기 때문에 그것이 진리가 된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행하신 진리를 교회가 깨닫고 확인하고 또한 합의하고 이것을 전하게 되었다는 면에서 역사적으로 매우 중요한 회의가 되었던 것입니다. 예루살렘 공회의 결정을 통해서 이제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전해질 수 있는 중요한 기초가 된 것입니다. 이제 바울은 바나바에게 제안을 합니다. 이제 우리가 일 차 선교 여행을 통해 다녀왔던 도시들, 그 도시에 세워졌던 교회들을 다시 방문하여 그들의 믿음을 견고하게 세웁시다 라는 제안을 합니다. 그로 인해서 두 번째 선교 여행이 계획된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선교 여행은 첫 번째 선교 여행과 다른 차원에서 달리 이루어집니다. 첫 번째 선교 여행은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하나 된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두 번째 선교 여행을 갈 때는 두 사람의 의견 차이가 심하게 일어나서 갈등 가운데 서로 갈라서게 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연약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연약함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과 바나바가 서로 의견을 달리하게 된 이유는 마가라고 하는 요한 때문이었습니다. 일 차 전도여행 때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이 함께 동행했습니다. 이 마가라고 하는 요한은 바나바의 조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마가 요한이 어떤 이유인지 일 차 전도여행을 다니다가 밤빌리아라는 곳에서 포기하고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먼 여행에 젊은 사람이 인내력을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고 포기하게 된 것이죠. 그로 인해서 그는 바울의 신임을 잃어버렸습니다. 바나바는 그렇지만 자신의 조카이기 때문이어서가 아니라 기회를 주어야 하고 또 이러한 사람을 세워야 된다는 차원에서 이 마가 요한을 함께 이 차 선교 여행도 참여시켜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완고하게 합당하지 않다라고 주장함으로 두 사람의 의견을 좁히지 못하여 서로 갈라서게 된 것입니다. 안타까운 일이죠. 그러나 후에 바울이 디모데 후서를 기록했을 때 디모데 후서는 그의 사역의 말기 무렵에 쓰여진 서신입니다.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에서 마가를 데리고 오라라고 요청을 합니다. 바로 그 마가입니다. 왜 훗날 바울은 마가를 다시 데려오라고 했을까요? 두 가지 가능성 중에 하나죠. 마가 요한이 그때는 바울의 신임을 얻지 못하는 그런 상태였지만 후에 그 마가 요한이 변화되고 성숙되어 이제 바울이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가능성은 마가가 여전한 상태에 있었지만 이제 바울이 더 성숙한 것이죠. 예전에는 용납하지 못했던 것들을 이제는 용납할 수 있는 넓은 마음과 포용력과 또 예전에 보지 못했던 마가 요한의 장점을 보게 됐을 가능성입니다. 어느 이유든지 간에 중요한 것은 바울이 마가를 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나바가 이 마가 요한을 데리고 함께 가자고 했던 제안이 훨씬 더 성숙한 제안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기에 바울과 바나바는 서로 의견을 하나로 합하지 못하고 서로 갈라서게 됩니다. 분명히 연약함입니다. 지도자의 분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인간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복음이 온 세상에 전해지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한 팀이었다가 두 팀으로 나누어지고 또 더 많은 지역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길이 열렸기 때문입니다.
이때로부터 사도행전은 바울 팀을 중심으로 기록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바울 팀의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한 팀으로 참여했기 때문이죠. 자신이 직접 체험하고 직접 목격한 것을 기록하였기 때문에 사도행전의 역사가 바울 사역을 중심으로 기록이 된 겁니다. 바나바는 기록되진 않았지만 바나바도 신실한 사역이 많이 일어났을 것입니다. 바나바는 마가 요한과 함께 밤빌, 에, 키프로스로 가서 사역을 합니다. 바울은 실라라고 하는 제자와 동역자와 그리고 이 누가와 그리고 이제 루스드라라는 곳에서 디모데라는 제자를 함께 합류시켜서 여러 명이 함께 사역하게 됩니다. 목적은 제일 차 선교 여행 때 그들이 방문하여 교회를 세웠던 곳을 다시 방문하여 그들의 믿음을 견고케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제 루스드라는 지역에 도착합니다. 루스드라라는 지역은 한두 주 전에 여러분들이 말씀 가운데 들었던 내용이 있을 겁니다. 돌에 맞은 도시입니다. 바울이 돌에 맞아서 거의 시체와 다름없이 여겨질 정도로 무섭게 공격을 받았던 바로 그 지역입니다. 때로 우리는 어떤 지역에서 상처가 되면 그 지역 가지 않게 되지 않습니까? 우리 군대에서 고생하신 남성분들은 그 지역 쳐다보지도 않는다, 뭐 그렇게 농담으로 말하기도 하지 않습니까? 루스드라가 바로 바울에게 그런 지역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한 지역이죠. 그런데 바울은 바로 루스드라로 다시 간 것입니다. 끈기, 인내, 포기하지 않는 집념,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역사에 대한 열정입니다. 그 지역에 예수 믿는 이들이 있다면 그들을 바로 세우기 원하는 바울의 열정입니다. 바로 그 루스드라에서 합류하게 된 사람이 디모데라는 제자입니다. 바울의 영적인 아들이요 가장 가까웠던 동역자이죠. 디모데의 어머니는 유대인이었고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습니다. 이 디모데는 루스드라 지역에 있는 성도들에게서 매우 존경받는 형제라고 했습니다. 비록 그는 젊었지만 그는 존경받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것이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할례를 행하도록 하였다는 겁니다. 삼 절에 보면 왜 할례를 행하게 했는지 그 이유가 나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바울은 전도 여행에 그를 데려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사는 유대 사람들 때문에 그에게 할례를 주었습니다. 그것은 그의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라는 것을 그들 모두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바울이 복음을 전하기 원하는 그 대상 사람들이 유대 사람들인데, 그 유대 사람들이 디모데 아버지가 그리스 사람이기 때문에 이방인으로서 그 디모데를 만나보지도 않고 배척할 것으로 인하여 그 사역의 효율성을 위하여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도록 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앞서 사도행전 십오 장에서 예루살렘 공의회에서 결정한 바는 이방인들에게 율법의 짐을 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결정을 내린 바로 그 장본인이 왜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도록 행했느냐 이것입니다. 그것은 구원의 조건으로 여기고 받도록 한 것이 아니라 지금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들이 유대 율법에 사로잡혀 있고 그리고 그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교제조차 할 수 없는, 만나기조차 할 수 없는, 그리고 그것이 장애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장애물을 제거하는 차원에서 디모데에게 할례를 받도록 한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을 그들에게 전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론으로서 택한 것이죠. 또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갈라디아서 이 장에 보면 사도 바울이 디도라는 또 다른 제자에게는 할례를 받지 않도록 합니다. 이 디모데와 디도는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오른팔과 외팔과 같은 중요한 두 제자입니다. 중요한 심부름도 하고 또 이들에게 편지도 쓰고 또 이들과 동고동락하고 많은 고생을 함께한 이들이죠. 근데 디도에게는 또 할례를 받지 말도록 합니다. 그 이유는 디도 주변에 있었던 사람들은 할례가 구원의 조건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너는 절대로 할례 받아서는 안 된다라고 받지 않도록 한 것입니다. 앞뒤가 맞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디모데에게는 할례를 받으라고 디도는 할례 받지 말라고 하는 앞뒤가 맞지 않는 것 같은 바울의 이러한 나름대로의 정책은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이율배반적인 것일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한 영혼이라도 더 복음을 듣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기 위한 사도 바울의 중요한 전도 사역 철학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이 바울의 철학을 이렇게 스스로 잘 정리해 놓았습니다. 제가 이십일 절까지 읽고 이십이 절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모든 사람에 대해 자유로우나 스스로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됐습니다. 이는 내가 더 많은 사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유대 사람들에게 내가 유대 사람처럼 된 것은 유대 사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나 자신이 율법 아래 있지 않지만 율법 아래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율법 아래 있는 사람처럼 된 것은 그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의 율법 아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율법을 떠난 사람이 아니지만 율법 없는 사람들에게 율법 없는 사람처럼 된 것은 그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연약한 사람들에게 내가 연약한 사람처럼 된 것은 연약한 사람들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이십이 절 함께 읽습니다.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된 것은 어떻게 해서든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었다. 그 목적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함이다.
할례를 받지 않으면 상대조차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는 할례를 받게 함으로써 그들과 접촉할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 그들을 구원하고자 위해서, 때로는 그것을 조건으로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받지 않음으로써 그들이 복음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받지 않게 하는 것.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에게는 율법 아래에 있는 사람처럼 되고 율법 없는 사람처럼 율법 없는 사람처럼 되는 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는 목적, 그것이 바로 바울의 사역 철학이었던 겁니다. 어떻게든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합니다. 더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이 바울의 사역 철학, 오늘 이 시대에도 너무 중요한 철학이죠. 복음을 들어야 될 사람과 같은 입장, 그들처럼 되지 않으면 사람들은 마음을 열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 내지 선교회를 창립하고 중국의 선교사로 가셨던 허드슨 테일러 선교사님은 모든 복장을 다 중국 사람들의 옷으로만 입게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선교사님들은 때로 서구에 입었던 복장을 그대로 입었지만 허드슨 테일러의 모든 사진을 보면 전부 중국 옷입니다. 현지 옷, 현지 음식. 왜? 그들과 같이 되어야만 그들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매우 중요한 사역의 철학이죠. 바로 사도 바울이 그러한 철학으로 이렇게 행했던 겁니다. 원칙이 없는 것 같처럼 보이지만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더 중요한 원칙이 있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에 대해 자유롭지만 모든 사람에게 종이 된다는 원칙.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이 되므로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하는 이 바울의 간절한 열망의 바로 원칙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어찌하든지 몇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자 할 때 새로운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바울과 디모데가 이러한 원칙을 따라 사역했을 때 아시아 지방의 많은 이들이 주님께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역을 하던 중에 하나님께서 또 새로운 길을 여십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아시아에 집중하고 아시아를 복음화하려고 헌신하고 있는 바울의 사역팀을 이제 유럽 대륙으로 인도하시는 새로운 길을 여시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아시아 지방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있는 바울의 사역팀을 하나님께서 그 길을 자꾸 막으시는 겁니다. 성령님께서 허락지 아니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허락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허락지 아니했는지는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표현이 나올 수 있는 것은 그들이 평소에 일상생활 속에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늘 살아가고 있었고 사역하고 있었기 때문에 결정적인 순간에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한다는 것을 깨닫고 확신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뒤집어 설명하면 그들의 모든 발걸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있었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적용한다면 우리가 매일매일 성령 안에서 살아가지 않으면 어떤 결정적인 순간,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놓칠 수 있다는 거예요. 평소에 성령님의 인도함을 따라 살아가지 않는 사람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가 어렵다는 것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으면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어렵다는 거예요. 그러나 일상 속에 어떤 특별한 체험이 없을지라도 늘 성령 안에 있으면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이것을 붙잡고 그리고 그 뜻대로 갈 수 있는, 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구나, 바로 이렇게 가야 되는구나라는 걸 깨달을 수 있다는 것, 방향 전환이 가능하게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바울의 사역팀이 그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의 앞길을 막으심으로 새로운 길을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때로는 열어주심으로 인도하시기도 하지만 때로 우리가 가고자 하는 길을 막으심으로 하나님은 새로운 길을 인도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막힌 문 뒤에 열린 문을 준비하심으로 새로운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육 절에서 팔 절에 보면 어떤 문을 닫으셨고 어떤 문을 여셨는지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께서 아시아 지방에 말씀 전하는 것을 막으셨기 때문에 바울과 그 일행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 무시아 지방 가까이 이르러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드로아로 내려가게 됐습니다. 자, 이들이 가고자 했던 지역을 비두니아라고 했습니다. 지도를 함께 보시면 이 지도는 바울 일행이 제이 차 선교 여행을 다녔던 지역입니다. 바울로부터 책에서 인용한 지도입니다. 보시면 안디옥, 시리아 안디옥부터 시작을 해서 다소, 더베, 그리고 루스드라, 이고니온, 비시디 안디옥, 이 지역은 모두 일 차 선교 여행을 다녔던 지역입니다. 자신들이 전도했던 지역을 다시 다니는 그런 여행을 하였고, 이제 좌측 위측에 보면 북서쪽에 보면 비두니아라고 하는 빨간색 동그라미 친 지역이 있습니다. 굵은 색으로 큰 글씨로 됐다는 건 그 당시에도 넓은 지역을 포함하고 많은 사람이 모인 지역이라는 것이죠. 그러니 이제 이쪽 동남쪽을 복음화하며 다녔으니 이제는 북서쪽에 있는 비두니아를 복음화하는 것이 상식적으로는 맞는 것이었고, 그럼으로써 아시아 대륙 전체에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으나 성령님께서 자꾸 막으셨다라는 거예요.
이들의 계획은 비두니아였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도리어 성령께서 새로운 길로 인도하셨는데 두 번째 사진 다시 보시면 드로아로 인도하셨습니다. 비두니아 좌측에 있는 이 드로아, 작은 항구 도시입니다. 그들은 드로아에 대한 계획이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드로아 앞에는 바다만 있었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 사진을 통해 그 너머에 큰 대륙이 있다는 게 보이지만 그 당시에 비행기도 없었고 이런 사진도 없었던 그 시대에는 드로아 앞에 가면 그냥 바다만 있을 뿐이에요. 작은 항구 도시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는 비두니아에 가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고 꼭 필요한 일이라고 생각됐지만 그 성령님이 막으시고 작은 항구 도시 드로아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바닷가에 있는 이 항구 도시에 갈 이유가 무엇인가 그들은 질문을 하였을 겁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직후에 모세를 통해 인도한 길은 바로 홍해 앞바다였습니다. 가나안 땅으로 가는 중요한 좋은 길이 있었습니다. 안전하고 빠르게 갈 수 있는 길들이 있었습니다. 며칠이면 갈 수 있는 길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를 통해 인도한 길은 바로 바다 앞이었습니다. 길이 아닙니다. 앞에는 바다가 있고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옵니다. 도리어 위기와 위험 속으로 몰아넣으신 것입니다. 하나님, 왜 그 백성을 출애굽한 놀라운 기적을 통해 출애굽한 백성을 바다로 인도하십니까? 여긴 길이 아니지 않습니까? 백성들이 불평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왜 바다 앞으로 인도하셨습니까? 길이 아닌 곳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뜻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 바다를 가르시는 하나님을 보여주시기 위해서입니다. 바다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 사막에 강을 내시고 광야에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그들에게 보여주시기 위해서 출애굽시키신 하나님이 얼마나 능력이 많으시며 전능하시며 위대하신 하나님이신지를 그 백성들이 깨닫고 체험하고 확신하게 하기 위해서 길이 아닌 곳으로 인도하신 것입니다. 길이 아닌 곳, 막힌 길, 막힌 문 앞에서 바로 그 길이 열려지고 막힌 담이 무너지는 것을 보여주심으로써 하나님에 대한 전적인 신뢰를 가지게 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이처럼 비두니아로 가고자 했던 그들의 계획을 막으시고 드로아로 인도하심으로 아주 작은 항구 도시에 가서 여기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할 수 있을 것인가 생각했지만 드로아에서 하나님은 바울에게 환상을 보여주셨습니다. 때로 우리에게 환상이 보여지는 것은 인간의 지성, 나의 판단력으로는 상상하기 어려운 일들을 이끌어 가실 때 환상을 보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더 놀라운 계획, 나의 이성적인 판단, 내 생각만으로는 도저히 품을 수 없는 일을 보여주실 때 환상을 통해 보여주시는 거예요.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는 환상을 보여주십니다. 그로 인해서 바울 사역팀이 이제 아시아에 머물려고 했던 그들의 계획이 바꾸어 이제는 유럽으로 건너가게 되는 새로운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역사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땅끝을 향하여 길을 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분명히 여러분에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자신이 생각하는 내 인생에 대한 계획보다 훨씬 더 크고 훨씬 더 위대하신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자녀를 위해 기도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자녀를 위해 계획하신 것이 훨씬 더 크고 놀랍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의 경험, 우리의 계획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제한할 뿐이에요. 우리의 경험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날마다 길을 내시며 우리를 더 귀하게, 더 놀랍게 사용하기 원하시는 그 하나님께 인도하심을 받을 때 우리는 우리가 생각하고 계획한 것보다 더 놀랍게 하나님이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들이 건너간 지역은 바로 빌립보라는 마게도냐의 도시였습니다. 헬라의 알렉산더 대왕으로부터 이제 그 아버지, 그 알렉산더 왕의 아버지 빌립보에 의해서 세워진, 그 자신의 이름이 붙여져서 세워진 도시였죠. 후에 옥타비아누스가 이제 로마를 정복하면서 이 도시를 점령하게 되고, 그래서 로마 제국이 시작되는 그런 발원점이 되는 그러한 도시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럽 대륙의 첫 도시로 빌립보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사도 바울의 계획에는 전혀 없었던 도시 빌립보. 그는 비두니아가 꿈이었고 계획이었지만 그 하나님이 빌립보에 시작하여 이제 데살로니가 그리고 고린도, 많은 에베소, 유럽 대륙의 도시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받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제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 하나님은 우리의 길을 막으시지만 하나님은 놀라운 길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때로 우리의 문이 막히지만 하나님은 막힌 문 위에 열린 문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놀랍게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사방이 다 막혔지만 하늘 문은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미로와 같은 곳에 넣어서 우리를 괴롭히시는 것 즐기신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여러분의 삶이 미로와 같은 것에 갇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기대하십시오. 개봉박두 하나님의 놀라운 드라마가 시작이 될 겁니다. 하나님은 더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을 체험하며 길을 내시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 헌신한 바울 바나바를 인도하시고 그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계획으로 인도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새로운 길을 내시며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위하여 더 귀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도 날마다 새 길을 내어주시며 놀라운 일을 계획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신 놀라운 일들이 날마다 이루어짐을 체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